그러면은 사실상 올해 최고의 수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올해의 꿀잼 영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햄튜브 채널에 진짜 많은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그 중에서 올해의 꿀잼 영상 후보에 오를 수 있었던 그 후보 영상들 만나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햄튜브의 플라잉 요가 도전!
아, 아, 냄새!
형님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요. 아, 미안.
햄튜브의 플라잉 요가 도전 영상입니다. 네. 좀 마음이 아프지만 영상은 참 재미있다는 거, 여러분들 혹시 못 보신 분들 있다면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느 부분을 <laughs> 클릭해도 웃기다는 거
죽었어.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셨, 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플라잉 요가 재밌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후보는 바로 햄카페 탐방기 영상입니다. 쩝쩝거리기만 하면 무조건 맛있어 보이는 줄 아나 봐.
그럼 보지를 보세요. 띠꺼워요.
<laughs>
그럼 보지를 보세요. 띠꺼워요. 그럼 보지를 보세요. 띠꺼워요. 그럼 보지를 보세요. 띠꺼워요.
를 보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어, 재밌네. 처음에 햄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렸을 때는 제목을 보지를 보세요라고 올렸었는데 노란 딱지를 먹어가지고 불이 나게 제목 수정을 했었던 그런 영상인데요. 다행히도 노딱은 풀렸고요. 많은 햄구들의 재밌다는 반응을 이끌어냈던 그런 영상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꿀잼 영상 마지막 후보는
어서 들어오시게. 반갑네. 오늘 노래 좀 땡겨보자고. 재밌게 놀자고.
눈인사도 나누지 못한 채 뒤돌아서며 서로의 행복을 비는 우울한 날일 거야.
아, 웃겨.
드릴 게 있네.
아, 미친놈 같아. <laughs> 자, 그러면은 과연 어떤 영상이 햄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올해 꿀잼 영상 그 수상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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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를 보세요! 아, 더러워! 보지를 보세요 영상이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오셨다고요? 아, 보지가 오셨다고요? 아, 지금 오셔가지고 수상 소감 간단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고맙고요. 이 영광을 형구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올해 꿀잼 영상. 역시 햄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보지님도 그렇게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 시상은 올해의 게스트. 이천이십삼 년 햄튜브 영상에 많은 게스트분들이 나오셨는데 햄구들이 뽑은 최고의 게스트는 누구인지 첫 번째 후보는 바로 원희원희. 원희원희가 나오면 좀비 게임 돈 워리워리.
오빠야.
두 번째는 개원즈 친구들도 올해 제 방송에 많이 출연을 해줬는데요.
돌아올 됨.
바뀌었다. 클릭하면 그냥 여기 그냥 내가 옮길 클릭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뭐가 바뀌었... 네, 나올 때마다 레전드를 갱신하고 가주는 우리 개원즈 친구들 올해 게스트 두 번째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호주 브이로그에 같이 나온 우리 여름이랑 혜주가 올해 게스트 마지막 후보에 올랐는데 과연 햄구분들이 뽑은 최고의 게스트는 누구일지 정말 예측이 안 되는데 지금 바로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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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개원즈 여러분 정말 축하합니다. 혜주와 여름이랑 최승원을 이기고 개원즈 친구들이 올해 게스트
오, 짱이다!
수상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그러면은 햄튜브 채널의 가장 중요한 컨텐츠 중에 하나인 게 또 뭐가 있죠? 하울, 꽁트, 쿡튜브, 칩거, 음, 바로 게임. 올해 게임 그 첫 번째 후보.
쿵쿵쿵 쿵쿵쿵.
살려줘요. <laughs> 첫 번째 후보는 바로 식혜입니다. 정말 귀여운 게임이어가지고 저도 재밌게 플레이했고 햄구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좋았던 그런 게임인데요. 어, 무님의 편집도 한몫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다시 봐도 재밌고 귀여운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식혜. 자, 그럼 두 번째 후보는
뭐가 변했지? 모르겠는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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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나 봤어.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스마일. 아, 아저씨 스마일 좀 오래 볼 걸 그랬나?
아이고. <laughs> 실수, 실수. 자, 굉장히 공포게임을 잘하는 햄튜브가 훌륭한 공포게임 돌파 실력을 보여주면서 햄구들의 놀라운 반응을 이끌어냈던 그런 게임인데요. 올해의 게임 팔 번 출구 후보 축하드립니다. 자, 올해의 게임 세 번째는 황금우상입니다. 황금우상 갓게임이죠. 이 게임은 사실 하이라이트라는 게 없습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진득하게 시청해야지 이 게임의 진정한 맛을 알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줏대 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누구든지 시청을 했다면 이 게임이 갓게임이라는 거에 동의를 하지 않을 수 없지 않을까? 하지, 동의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올해의 게임 네 번째 후보는 햄튜브의 용과 같이! 참고로 말씀드리면 햄튜브 채널에 편집 영상이 올라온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방송에서 굉장히 재밌게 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용과 같이 생방에서 너무 재밌게 했기 때문이죠. 왕눈도 용과 같이처럼 햄튜브 채널에 편집 영상이 올라온 건 아니지만 제가 올해 정말 미친놈처럼 왕눈을 많이 했기 때문에 후보군에 올렸습니다. 열 시간 연속 방송 한 적도 있고 해가지고 아마 햄튜브 생방송 다시 보기 채널의 최장시간 영상이 아닐까 그냥 감히 예상해 봅니다. 네, 올해의 게임 과연 어떤 게임이 우승을 했을지 전 정말 모르겠는데요. 햄구들의 선택이 어떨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의 게임! 그 수상자는! <gasps> 와, 정말 박빙이었는데요? 일 등은 팔 번 출구 축하드립니다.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스마일. 아저씨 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햄구들. 진짜 용과 같이도 아저씨 많이 나오는 게임이잖아요. 나 햄구들 참 아저씨 좋아하는 것 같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올해 햄 광고? 이거는 그냥 결과를 보도록 하죠. 제 생각엔 리무브가, 아 근데 조이라이드도, 아 모르겠네요 이거. 왜냐면은 리무브가 레전드 영상을 많이 만들었거든요. 플라잉 요가 영상도 리무브 때문에 찍은 거고, 그렇기 때문에 리무브. 하지만 조이라이드도 인기가 좋았고, 알디콤 제 친구들이 좋아했고. 자, 결과는 <gasps> 아니, 너무 압도적인데요? 리무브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올해 리무브로 정말 많은 광고를 찍었는데 그만큼 햄구들도 반응이 좋았던, 그래서 광고하는 동안 행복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리무브 최고의 무브, 리무브. 이제 어, 슬슬 지치는데요. <laughs> 자, 첫 번째 후보는 햄부장 올해 노래방 도전. 자, 올해 만우절 영상에 어떤 걸 할까 하다가 곰곰이 고민을 하다가 도전한 게 바로 햄부장의 노래방이었는데요.
없을 거야. 넌 너무 이상적이야. 네 눈빛만 보고. 야!
아, 정말 보기만 해도 너무 신나요. 음, 최고의 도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올해 제가 또 탕후루, 최신 유행하는 탕후루에 도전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씨. 탕후루 만들어 먹지 마세요.
역대급 망했기 때문에 어, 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왕가 탕후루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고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건 제가 만든 탕후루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탕후루가 어떤 음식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올해의 도전, 탕후루. 그리고 마지막 저의 도전, 제 인생의 도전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운전면허. 운전, 이건 작년인데 새 차 뽑고 내 차 운전에 또 도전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라고 쳤습니다. 놀랍게도 지금까지 무사고고요. 아직까지 도전 중입니다. 그러면은 햄튜브가 이천이십삼 년 올해 도전했던 많은 후보들 중에 햄구들이 뽑은 최고의 도전은 과연 어떤 걸까? 드라이빙. 회원분들이 운전을 최고의 도전으로 뽑아주셨네요. 내년 이천이십사 년 베스트 드라이버를 꿈꾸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사고 기원. 사실 올해 쿡튜브, 제가 올해 쿡튜브를 많이 안 했더라고요. 좀 이천이십삼 년 컨텐츠를 정리하면서 보는데 쿡튜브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서 내년에는 쿡튜브를 좀 열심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메이징 오트 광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때 요리를 좀 많이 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진짜 깔끔한데 고 냄새 괜찮은데요? 제가 거든요. 자꾸 남은 재료들이 한 군데 망할까 봐 너무 무서웠는데.
어메이징 오트 저 우리 집에 지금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되게 꾸준히 시켜 먹고 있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이것도 진짜 여름에 많이 해먹었어, 이번 올해. 음. 그래서 올해 쿡튜브의 첫 번째 후보는 어메이징 오트 쿡튜브, 그리고 두 번째 매콤 고수 감자볶음.
감자, 매콤 고수 감자볶음에 가장 중요한 재료가 몇 가지 있는데 바로 파프리카 가루 그리고 고수. 근데 파프리카 가루랑 고수를 제가 준비를 못해가지고 망할 뻔했지만 어떻게 잘 고춧가루로 해결했다. 그런 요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 다 빠진 매콤 고수 감자볶음이 올해 두 번째 쿡튜브 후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탕후루. 아까 그 탕후루예요. 정말 뭐가 없죠? 그래서 올해 쿡튜브 과연 행구분들이 보시기에 좀 덜 역겨운 요리가 뭐였을지 지금 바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까! 오! 어메이징.
Amazing! Amazing! Amazing!
어, 이건 진짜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어메이징 오트가 그나마 좀 먹음직스러웠나 봐요. 정말 어메이징한 결과입니다. 올해 쿡튜브 어메이징 오트 축하드립니다. 어메이징 오트님. 어, <laughs> 어, 지금 오셨어요? 어, 지금 어메이징 오트님 오셨다는데 잠시만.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어메이징하게 살겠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어, 어메이징 오트님 수상 너무 축하드립니다. 올해 쿡튜브 앞으로도 저의 첫 끼를 잘 책임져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상은 올해의 눈물. 유유유유 유. 올해 햄튜브 웃음만 있었던 게 아니죠? 울음도 있었습니다. 올해 햄튜브가 흘렸던 최고의 눈물은 어떤 눈물이었을지 첫 번째 후보.
제가 키운 바질이 많이 자랐어요. 그래서 꼭 해먹어보고 싶었던 바질 마늘 페스토를 만들어 보려고 진짜 귀여운 미니 주물 냄비도 구매했답니다. 너무 귀엽죠? 조그맣고 너무 귀여워. 오븐에 삼십 분 정도 지글지글 구워주면 마늘이 부드럽게 익어서 빵에 발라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는 마늘 바질 페스토 간단하게 완성입니다.
어떡해.
이런 쓰...
하, 어떻게 세상이 나한테 이러냐. 주물 냄비 오늘 처음 쓰는 건데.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바.
네, 바로 햄튜브의 주물 냄비 깨짐 사건이었습니다. 많은 햄구들의 조롱과 어, 놀림을 아직까지 먹고 있는 올해의 눈물 사건입니다. 지금까지도 바닥이 미끌미끌 거리는 것 같은데 어, 뭐 어쩔 수 없죠. 예. 두 번째 후보는 전기차 보조금 팽 사건인데, 이건 사실 모르는 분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번에 전기차를 사면서 보조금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팔백만 원 되는 돈을 못 받았기 때문에 피눈물을 <laughs> 흘렸다. 사실 주말 냄비를 팔백 개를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laughs> 지금 다시 생각해도 좀 눈물이 나는데요? 하지만 눈물은 눈물일 뿐 잊고 살아야죠. 네. 아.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눈물 사건은 장례식 사건입니다.
There's going to be a get-together to honor Brock's memory at Rab's Tavern.
부룩 장례식? 대박 장례식? 님 너무하다. 어? 대박 장례식 가요?
Mimir, there's something I wanted to ask you about.
너무했다. <laughs> 나쁘다 진짜.
He survived the battle.
나는 장례식이라는 <laughs> 단어 앞에 저 대박이란 말이 붙은 게 너무 어이가 없네.
Exactly did you promise the Lodge Bird? Too horrifying.
<laughs> 대박!
Like to
장례식 가요.
Retire? Can she even Not me.
부룩 장례식 가요. 또 아니고 대박.
Hell.
대박. 대박 장례식 가요.
Apparently so. She just requires relief.
부룩이 아주 다시 살아 돌아오겠네.
Someone else to step in and
대박 장례식? <laughs> 님 너무하다. 아, 이건 진짜 너무했다. 올해 눈물 사건 대박 장례식 사건입니다. 과연 어떤 사건이 가장 햄구들의 눈물샘을 자극했을지. 올해의 눈물 그 수상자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자, 올해 미디어 리뷰. 제가 많은 미디어를 리뷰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었던 미디어 리뷰가 어떤 걸지. 첫 번째 후보는 에단 호크 주연의 살인 소설입니다. 살인 소설에는 진짜 대박 깜놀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진짜 이 영화는 그 깜놀씬만을 위해서라도 꼭 보셔야 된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컨저링 영화에서 이 박수씬이 유명하잖아요. 여러분 뭔지 아시죠? 예고편에서도 나왔었던 그 박수씬.
근데 살인소설이 그거보다 진짜 몇 배는 더 깜짝 놀래. 살인소설이 진짜 압도적으로 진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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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jump scare scene이 그 영화 데이비드 핀처 영화 중에 그 막 골목길에서 그 깜놀 씬 그거 역대급 jump scare scene 그 top 쓰리에 들어가는 그것보다 살인소설에 나오는 그 jump scare scene이 진짜 나는 진, 진짜 무서웠어. 그렇기 때문에 살인소설을 올해의 미디어 리뷰 top 원에 넣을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올해 미디어 리뷰 두 번째 후보는 진짜 이거는 브러쉬 오브 라이프가 <laughs> 브러쉬 오브 라이프 브러쉬 오브 라이프 이 드라마 올해 나온 건가?
는 비상금 지금.
진짜 최고의 드라마예요. 이건 브러쉬 업 라이프는 혹시 진짜로 안 보신 분이 있다면은 진짜 이건 꼭 보셔야 돼요. 내가 일본 드라마가 잘 취향에 잘 안 맞아요. 아, 드라마는 아, 진득하게 잘 못 보는 타입이에요. 아, 저 요즘 그냥 쇼츠만 봐요. 이러시는 분들 진짜 제 인생을 걸고 추천하는 드라마 중에 하나입니다. 브러쉬 업 라이프는 진짜로 잘 만든 올해의 드라마라고 전 생각하기 때문에 진짜 진짜 추천해요. 이 취향에 맞고 안 맞고를 떠나서 누군가한테 내가 전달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를 이렇게까지 잘 전달할 수 있나? 드라마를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잘 이야기를 풀어내지? 너무 좋다! 너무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거는 진짜 너무 추천하는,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드라마예요. 일본 드라마, 미국 드라마, 한국 드라마 그거 취향에 상관없이 굉장히 추천하는 드라마입니다. 그렇다고 막 너무 기대하면 좀 곤란하긴 해. 그냥 약간 편안하게 보는 드라마거든요. 제가 이번에 슬기로운 의사생활 같은 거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환자들이 너무 가짜 같아. 하, 정말 우리 의사 선생님 아니었으면 진짜 어떻게, 정말 감사해요 의사 선생님 이러면서 막, 아, 저 환자들이 너무 가짜 같아. 저 병원에서 저거 의사들이 저렇게 하는 게 말이 돼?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는데 브러쉬 업 라이프는 그냥 사람들이 사는 내용인데 판타지가 섞여 있어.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이입이 돼. 와, 진짜 저런 사람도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아, 억지다. 아, 저게 말이 돼? 이런 생각이 안 들고 <laughs> 똘추 같네. 근데 나도 똘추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재밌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추천한다. 굉장히 추천한다. 올해 미디어 리뷰 두 번째 강추, 세 번째 똥추, 존백. 이거 영화잖아요. 이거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봤거든요.
여행 가서? 근데 그 두 시간 내 인생의 최악의 두 시간이 아니었나.
그 팀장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 이 존백이라는 영화 절대 혼자 보지 마세요. 친구들이랑 같이 보세요. 절대 혼자 보면 억울해서 좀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친구들이랑 같이 욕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미디어 리뷰 이렇게 후보군 세 개를 올렸습니다. 후, 힘든데요? 과연 어떤 미디어 리뷰가 햄구들의 마음을 움직였을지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씨. 아이씨! 존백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은 햄튜브 어워드 지금까지 봤던 거 한번 다시 처음부터 봐볼까요? 햄튜브 올해의 소비 일 등 아파트, 올해 꽃, 꿈섬 사건, 올해 쇼츠, 사진 쇼츠, 올해 시리즈 호주 여행 브이로그, 올해 꿀잼 영상 보지를 보세요. 올해 게스트 개원즈, 올해 게임 박빙이었죠? 팔 번 출구, 올해 광고 리무브, 올해 도전 운전, 올해 쿡튜브 어메이징 오트, 올해 눈물 냄비, 올해 미디어 존백. 투표해준 모든 햄구분들 진짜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진짜 급하게 오늘 좀 즉석적으로 아 그래도 연말인데 뭐라도 해야 되나 싶은 마음에 그냥 대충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좀 정리를 하다 보니까 뭔가 이천이십삼 년의 나를 돌아볼 수 있었어서 좋더라고요. 음. 참 많이 하기도 했는데 일 년이 진짜 빨리 갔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일 년이 정말 짧은 시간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내년에도 재밌게 이것저것 많이 해봐야겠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햄튜브 어워드 근데 좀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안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된 거 매년 하자. 어? 이렇게 대충이라도 좀 하자. 옛날에 너무 열심히 하느냐고. 햄튜브 어워드 마지막이 언제죠? <laughs> 이천십구 년이 마지막인가 봐. 어, 그런가 보다. 어, 아니네? 이십 년에 했네.
저렇게 열심히 살았네요. 내년에 리믹스? 근데 리믹스도 할 수 있을까? 그동안 리믹스 대회를 도대체 어떻게 했지? 돌도팽, 짬맵, 벌밭, 크로마키는 뭐지? 아, 수영 그거. 이천이십삼 년에 리믹스 할 만한 게 있다면 뭐지? 보지를 보세요. <laughs> 요즘은 점점? 저렇게 힘 빠지는 거야. 어? 나나 햄구들이나 나이가 든 거지. 요즘은 점점. 이런 채팅 치면서 다들 철 들고 이제 점잖게 되는 거지.